자, 여러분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눈 뜨고 코 베일 수 있습니다. 전체 조정이 나올 것인지 추가 상승이 나올 것인지 핵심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는 왜 코인 안 했어입니다. 현재 11월 24일 일요일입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 첫 번째, 초록색 선 저번에 알려드린 거 있잖아요. 리마인드 한번 해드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과거 알트코인 분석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알려드리고, 세 번째 섹터별로 이제 가고 있는데 이게 또 다음 섹터별로 갈 것인지 좀 여러 가지 좀 복합적으로 알려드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시장에서 하지 말아야 될 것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분석을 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지표를 다 무시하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모르겠는데, 보통 이렇게 올라갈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상징적인 가격이 중요해요. 상징적인 가격이 뭐예요? 보통 10K, 100K, 뭐 50K 이런 굵직굵직한 사람들이 다 아는 가격대들. 예를 들어서 지금 비트코인이 93K래 보다 지금 비트코인이 100K래가 더 임팩트가 있듯이 이런 상징적인 자리가 중요합니다. 그래갖고 지금 뭐 비트코인을 분석하기보다는 이런 가격대가 훨씬 더 중요하지 않을까. 100K. 그래서 여기에서도 원래 21선이랑 갭이 생겨서 옆으로 횡보하다가 갭이 점점 줄어드니까 상승이 나온 건데, 보통 이렇게 갭이 났다고 해서 상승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눌려주고 상승이 나와야 보통 정석적으로 가다 이렇게 보는데, 지금 그러지 않고 그냥 올려버리고 있죠. 여기에서도 ascending을 만들어주면서 상승이 나왔으니까 100K를 넘어줄 것인지 첫 번째 포인트, 그 다음에 ascending 만들어준 상단 자리 다시 retest 할 건지 두 번째, 그 다음에 수렴 구간이었잖아요. 보통 이런 수렴 구간에서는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테스트하는 경우가 있는데 테스트가 안 왔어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의 지지 구간은 여기 라인 구간대다. 그래갖고 여기까지 한번 테스트를 해줄 것인지, 여기에서는 지금 상승을 할 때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보통 U자 말림이죠. U자 말림으로 이평선이 되어 있는데 현재는 어때요? 이평선이 등으로 굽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시그널보다 현재 여기 시그널에 대한 비트코인 조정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 비트코인 요 정도로만 알려드리도록 하고 알트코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잡아드린 초록색 선, 이 구간이 중요해요. 여기 또 지지를 받았네요. 돌파한 다음에. 가스 이런 건 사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이거 사다가. 저는 이런 최고점 넘겨주는 코인들 있잖아요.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이 코인이 딱 4개 정도 있는데, 룸 네트워크랑 그 다음에 가스랑 그 다음에 하이파이, 그 다음에 엘프. 근데 엘프는 최고점을 넘기지 못했어요. 제가 알기로는 넘겼네요. 이런 것들, 요 4개 과연 상승이 잘 나올 수 있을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은 나올 수 있는데 이렇게 또 갈 수 있을까가 의문입니다. 그래서 초록색 선을 다들 이렇게 넘어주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저번 영상을 보셨던 분들 중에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걸 저번 영상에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초록색 선이 1차 상승 구간이다. 초록색 선까지 올라간 다음에 이제 1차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1차 상승까지가 초록색 선이다. 근데 이 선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회복선이라고 했습니다. 회복선. 회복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야 알트코인이 회복 단계에 걸쳐서 상승으로 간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그어놓은 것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돌파가 나온 애도 있고 애매하게 안 닿은 모습도 나오고, 이오스도 여기까지 올라왔고, 그리고 멤버십방에서는 이제 이오스하고 알고랜드가 흐름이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상승이 잘 나왔죠. 여기에서 말씀드렸거든요. 여기 일봉에서 보통 이렇게 추세가 한번 크게 터진 것들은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추세가 크게 나왔잖아요. 여기서는 한 번 더 뭐 1대1 비율이라든지 이렇게 크게 한 번 더 상승 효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이오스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대한 상승이 나오니까 어느 정도 눌린 다음에 추가 상승 나오겠다. 근데 뭐예요? 초록색 선까지 닿지 않았으니까 여기까지는 한번 테스트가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1차 상승 구간이 있기 때문에. 근데 뭐 이오스든 알고랜드든 어떤 걸 사도 올라가는 시장입니다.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저항을 맞은 코인도 있고, 그래갖고 지금 1차들이 중요하다. 니어 프로토콜도 흐름 좋아 보이죠? 그래갖고 흐름 좋아서 니어 제어했습니다. 대부분 1차를 향해 가고 있는데 왜 1차가 회복이며 여기까지 왜 올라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중요한가? 여러분들 과거 차트를 보시면은 자, 여기가 2021 대불장이에요. 근데 이전에 어떤 그림이 나왔어요? 옆으로 쭉 늘어지는 그림이 나왔어요. 근데 보통 이런데 시체가 있을 수 있고 어느 정도 큰 매물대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거를 해소를 하려면 어떻게 돼요? 상승을 하거나 더 내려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탈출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더 내리면은 여기 있는 사람도 매물로 잡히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해서 털어내는 게 낫겠죠. 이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오르고 있어요. 자, 보시면 비트코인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자, 이때 동안 작년 10월, 9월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최고점 갱신까지 하면서 더 큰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다른 알트들을 작년 10월부터 보면은, 자, 10월이 어디예요? 10월. 이런데 여기가 9월, 10월 달인데 상승은 나왔어요. 근데 박스를 넘지 못하는 상승, 또 눌리고 이런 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에서 이런 데서 많이 매수를 했을 거예요. 왜냐? 비트도 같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대상승장 아니냐. 그래갖고 이때도 사람이 엄청 많이 몰렸습니다. 이렇게 상승을 할 때도. 근데 지금이랑은 힘이 좀 많이 다르죠. 엑시도 마찬가지로 여기 부분 비트는 이전부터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알트는 조정받고 있어. 근데 알트 상승 나오니까 어? 진짜 상승 아니야? 또 눌려버리고. 세타필도 마찬가지고 여기부터 9월이에요. 9월, 10월인데 상승이 나오고 또 눌리고. 근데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은 어때요? 10월달 상승 나오고 좀 눌리고 바로 추가 상승이 나와버렸죠. 알트는 여기에서 기다가 이렇게 상승 나온 다음에 이렇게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데 비트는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트는 지금 현재 자리가 여기고 알트는 현재 자리가 여기인 거예요. 그래서 1차 상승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쉽게 보면 회복세인데 조금 더 어렵게 생각하면 매물 해소입니다. 매물 해소. 그래서 회복장에 매물을 해소해줄 이런 장들이 필요했다. 그런 장이 지금 이제 거래대금 보면은 뭐 리플, 스텔라, 도지 이런 것 때문에 크게 터졌잖아요. 이런 자본들이 다른 코인들로 넘어오면서 어느 정도 그런 매물들을 해소시켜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과거 차트를 보면은 대불장을 보시면 돼요. 대불장. 여기가 대불장이었죠. 작년 대불장. 여기 구간까지가 일단 1차 상승이에요. 그 다음에 눌릴 수 있는 거고 그냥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오스 같은 경우는 눌렸다가 2차 상승 나왔죠. 3차까지는 먹기 힘듭니다. 1차, 2차, 3차인데 3차까지는 솔직히 먹기 힘들어요. 여기 고점에 터는 사람 몇 명이나 있겠어요. 왁스도 한번 비교해볼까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여기로 1차를 잡아야겠죠. 1차 잡고 2차 상승 눌리고 3차 상승. 그 다음에 Basic Attention Token, 얘도 계속 이렇게 무빙을 그려줬어요. 그러니까 아래 위 아래 계속 위아래 위아래 하면서 이런 그림을 그려주다가 어느 순간 상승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가 보통 1차 회복선이에요. 그 다음에 눌리고 다시 갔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1차, 2차, 3차가 되는 겁니다. 3차 이거 어떻게 알겠어요? 이거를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1차에 사서 2차에 팔자. 자, 여러분들께 전략을 알려드린 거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알려드린 내용들이 이해가 안 되면은 영상 한 번 더 보시면서 계속 복귀하셔야 조금 더 나만의 그런 전략이나 그런 것도 생각나고 유익해지겠죠. 그리고 아이오타도 보면은 옛날에 이런 구간들이 보통 1차 회복 여기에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해소를 어떻게 시켜주냐, 아래로 가게 되면 다시 올라왔을 때 큰 저항으로 잡히기 때문에 돈이 더 많이 듭니다. 그래서 그냥 올려서 여기 매물을 해소시켜 버리자. 그래서 올라가면서 여기 있는 매물들을 해소시키는 거죠. 그리고 여기보다 여기가 거래량이 더 많이 나왔어요. 이런 것들도 이유를 찾으시면 재밌습니다. 왜 여기가 더 큰 상승인데 여기가 거래량이 더 많이 나왔을까? 자, 시아도 마찬가지고. 이제 제가 따로 말씀을 안 드려도 보이잖아요. 눈에 보이시죠? 여기가 1차 조정 나오고 2차, 3차. 대부분 이런 형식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서 넘어줘야, 이런 구간을 넘어줘야, 1차를 넘어줘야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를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떤 알트코인들이 올라갈까 궁금하시죠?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이 많을수록 더 높은 퀄리티, 어디에서 유튜브에서 보지 못할 그런 방법들이나 기법들 제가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유튜브도 저랑 여러분들이랑 함께 만들어 나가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댓글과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alt 지금 섹터별로 날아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눈치채셨어요? 대부분 눈치 못 챘을 거예요. 지금 미국 코인이 강세였어요. 일단 리플을 떠나서 리플은 뭐 이제 게리 겐슬러 사건 때문에 상승을 했지만, 자, 현재 국내에서도 과세 얘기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해외로 가서 매매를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미국발 상승이 나올 수 있죠. 왜냐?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런 복합적인 요인을 따져보면은 지금 미국 코인이 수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미국 코인 지금 수혜 받았는데 지금 뭐 오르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거 뭐예요? NFT 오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섹터가 바뀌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NFT 다음에 또 뭐가 오를까? 많잖아요, 종류가. DeFi도 있고 AI도 있고 밈도 있고. 근데 밈은 뭐 도지가 한번 올랐기 때문에 너무 좀 제외하고 많잖아요. 뭐 플랫폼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지금 샌드박스가 올라왔으니까 일봉으로 어떻게 올라가는지, 어떤 구간에서 시작이 되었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디센트럴랜드, 샌드박스 비슷한 흐름을 올라가고 있죠. 그럼 아직 이렇게 안 올라간 애들, 엑시 인피니티도 여기서 한번 조정 나오고 나서 다시 갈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샌드박스처럼 여기에 있는 코인들을 현재 보셔야 돼요. 여기에 있는 코인들. 그러면 어느 정도 다음 섹터가 추려집니다. 뭐가 어떤 게 올라갈지 이런 것들이죠. 코스모스, 칠리즈. 칠리즈도 NFT고 더그래프 똑같죠. 아직 상승빨만 안 받은 겁니다. 이만한 상승빨. 세타필도 그렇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상위권을 찾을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보셔야 돼요. 이런 것들.
밀크, 뭐 펀디엑스, 아이오타, 빔 이런 것들, 스페이스 아이디 이런 건 별로 제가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각자 판단하시고, 지금 샌드박스 추세처럼 올라가고 있잖아요, 알트코인들이. 그리고 전일 대비 게임 빌드만 눌러봐도 이렇게 조정 나면서 큰 상승, 일봉에서 저항 맞았지만 다음 일봉에서 돌파 나옴, 이런 것들을 조금 보셔야 합니다. 토카막은 돌파 못했죠. 엠블도 마찬가지고. 이러면서 한번 툭 쏴주는 상승이 많이 나온 코인들을 참고하시면 돼요. 에이다, 리플. 리플 제가 이걸 설명드렸는데 주봉에서 로고 차트로 보면은 현재 돌파되었다고. 근데 여기 리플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 캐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보면은 뭐 이게 선이냐 할 수 있는데 로그로 보면은 이제 돌파 나오려고 하고 있는데 저항을 받고 있죠. 그래갖고 얘도 이런 데 돌파 나오면은 리플처럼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여기도 돌파하고 나서 90% 정도 상승이 나왔으니까 비트코인 캐시도 돌파하고 나서 상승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은 여러분들이 저번 영상에 그었던 초록색 선 다시 한번 테스트 하면 됩니다. 테스트. 두 번째, 초록색 선이 왜 중요한가? 이게 회복선이 되는데 회복선이 뭐예요? 어렵게 말하면 매물대 해소입니다. 매물을 해소해야 더 큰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여러분들이 왜 1차까지 올라야 되는지 모르면은 제가 아까 비교해드렸던 것처럼 과거 alt를 비교해보세요. 그러면은 해답이 보이실 겁니다. 네 번째, 섹터별로 지금 올라가고 있다. 여러분들이 눈치를 까야 한다. 다섯 번째는 말씀 안 드렸는데 어떤 유튜브만 봐도 뭐가 오른다 뭐가 오른다 하잖아요. 근데 다 오릅니다. 아무거나 사도 올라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아무거나 사도 오르는 장이다. 그러니까 그런 거 보고 따라 타지 마시고, 중요한 거는 사고팔고를 반복하시면 안 돼요. 이거 반복하다가 지금 시장이 시드 갈립니다. 누구는 수익 먹고 있는데 누구는 갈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지 마시고 이거 5개 복귀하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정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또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 달아드리잖아요. 보시면 다 달아드리고 있어요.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달아드리고 있는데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냥 이렇게 하나하나 달아드리는 사람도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갖고 항상 안전하게 매매하시고 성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투.